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사 주 동안 선생님이랑 같이 감사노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은 일 권이에요.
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짠! 이렇게 감사 기도문 읽기가 있어요. 우리가 감사 기도문을 이렇게 아침 또 저녁으로 매일 아침과 저녁에 읽어볼 거예요. 자, 뒤를 돌려, 돌려보면 감사 찬양이 있어요. 여기 큐알코드를 엄마나 아빠의 핸드폰으로 찍어서 보면 우리 날마다 우리에게 찬양이 나온대요. 이 영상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 같이 찬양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 밑에 이렇게 말씀도 있고요. 발행일, 지은이가 있어요. 여기 우리 친구들이 감사 기도문 제 감사노트 일 권을 한 날짜를 적어줄 거예요. 예를 들어 선생님은 오늘이 일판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오일 해서 지은이, 김혜연 이렇게 해서 이름을 써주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를 꾸며볼 건데 우리 여기에다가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게 감사노트 일 권이라고 쓸 거예요.
예수 정죄함이 없나
이렇게 써서 꾸며도 좋아요. 예, 친구들이 예쁘게 멋있게 꾸며도 좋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는 이거를 이렇게 양쪽을 접어서 풀로 붙여줄 거예요. 선생님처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렇게 붙여주면
성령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는 그리스도
짜잔! 이렇게 감사노트 일 권이 완성이 돼요. 자, 이 만든 감사노트는 우리 교육 패키지에 넣어주었던 책꽂이에 이렇게 쏙 넣어서 같이 보관할 거예요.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너를
자, 짜잔! 이렇게 감사 기도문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일 년 동안 가족, 음식, 친구, 꿈에 대하여 하나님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것을 기도문으로 적어보세요. 자, 그리고 뒤로 돌리면 감사 찬양이 있어요. 우리 핸드폰에 있는 카메라로 여기에 갖다 대면 이 큐알코드에 있는 찬양이 나온대요. 이거를 찍어서 찬양 영상을 보면서 같이 찬양해보고요. 여기 밑에 발행일에는 오늘 친구들이 한 날짜, 지은이, 나의 이름, 김혜연 이렇게 써서 완성해보도록 하세요. 자, 친구들 선생님이 이렇게 반을 접어서 친구들한테 보내줬을 거예요. 그럼 우리 여기 이렇게 보면은 선이 양쪽으로 있어요. 이거를 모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친구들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또 반 돌려서 이렇게 모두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좀 더 넓은 면에 감사노트를 쓸 거예요. 여기에 감사 노트 삼 권 이렇게 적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아무것도 적지 않은 이쪽에다가 풀칠을 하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짜잔! 이렇게 감사노트 일 권이 완성이 돼요. 자, 이 만든 감사노트는 우리 교육 패키지에 넣어주었던 책꽂이에 이렇게 쏙 넣어서 같이 보관할 거예요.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는 그리스도
자, 이번에는 제이 권이에요. 이번에는 감사순위 붙이기를 해볼 건데, 우리가 여기 보면 친구, 교회, 꿈, 가족, 건강이 있어요. 여기에 우리가 보내준, 교회에서 보내준 숫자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 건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저의 건강을 지켜주신 게 제일 감사해요 하면 일 번 스티커, 또 가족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 이 번 스티커, 이런 식으로 친구들이 생각하는 순서대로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세요.
자, 그리고 뒤를 돌려서 여기 이렇게 큐알코드를 저번 주처럼 찍어보면은 이번에는 눈눈눈이라는 찬양이 나온대요. 이 찬양을 같이 영상을 보면서 찬양해보세요. 또 여기 밑에 저번 주처럼 발행일 이천이십 년 음, 십, 시월 이십오일 김혜연 이런 식으로 한 친구들 이름을 써보고요. 또 여기 이렇게 저번 주와 똑같이 우리가 몇 권인지 한번 써볼 거예요. 이번에는 감사노트 이 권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자, 이렇게 이름을 썼으면 여기에 저번 주랑 똑같이 풀을 붙여서 세워볼 거예요.
예. 이는 그리스도
붙여서 세우면
예수 안에 있는
짠! 이렇게 세워져요. 이것도 한 것도 감사노트 이 권도 책꽂이에 쏙 꽂아서 같이 보관하도록 해요. 친구들 잘했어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번에는 감사 순위를 매겨볼 거예요. 여기 있는 키워드들 중에서 내가 일 년 동안 하나님께 가장 감사했던 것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순위를 매구, 매기고 옆에 이유를 적어보도록 해요.
안에 있는
그리고 뒤로 돌려서 보면 이번 주도 똑같이 찬양이 있어요. 우리 이렇게 찬양을 하고 또 저번 주와 같이 발행일과 지은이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주고요. 책을 붙여서 감사노트 이 권이라고 써서 책꽂이에 꽂아서 보관해주세요.
없나니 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는 그리스도
자, 친구들 이번에는 삼 권이에요. 요번에는 짜잔! 이렇게 감사 그림 그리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림 일기처럼 우리가 감사했던 일, 일 년 동안 감사했던 일을 한번 그림으로 그리고 또 글씨 쓸 수 있는 친구들은 일기처럼 글씨를 써볼 거예요. 자, 뒤를 돌려서 이번 주도 감사 찬양이 있어요. 큐알코드를 카메라로 찍고 포도밭에 포도가 찬양을 같이 하고요. 또 밑에 발행일, 오늘 한 날짜, 그리고 한 사람 친구들 이름 적어주세요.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 예, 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우리 이번에는 감사 카툰 만화를 그려볼 거예요. 일 년 동안 내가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을 네 권 만화로 그려보도록 하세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뒤를 돌려서 이번 주도 똑같이 감사 찬양 큐알코드로 찍어서 들어보고 또 찬양해보고요. 여기 발행일과 지은이 이름 쓰고 여기 풀칠로 붙여서 감사노트 한 권 써서 책꽂이에 넣어서 보관해주세요.
예. 이는 그리스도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예수 안에 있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자, 친구들 이번에는 사 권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선생님이 그림을 그렸는데 이게 뭐냐면 감사 인형 극장이에요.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인형 극장을 만들어 볼 건데 우리가 인형극을 하기 위해서는 뒤에 있는 배경이 필요하대요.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배경을 친구들이 그리고 싶은 배경, 내가 일 년 동안 감사했어요 한 것을 예, 인형으로 표현할 수 있게 배경을 그리고요. 다 그린 친구들은 자, 이렇게 남자친구들은 남자친구 그림으로 있을 거예요. 이렇게 선생님이 보내준 거를 예쁘게 색칠하고 꾸며서 잘라주세요. 자르고 나면 짜잔! 선생님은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만든 배경에다가 종이 인형을 올려놓고 사진을 찍어요. 선생님은 일 년 동안 저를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만들었어요. 이렇게 친구들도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자, 뒤를 돌려서 이번 주도 감사 찬양이 있어요. 큐알코드를 찍어서 찬양을 하고 여기 밑에 오늘 한 날짜와 한 사-, 친구들 이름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번 주도 책꽂이에 이렇게 쑥 꽂아서 넣으면 사 권까지 모두 완성했어요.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친구들 너무 사 권까지 너무 잘했고요. 우리 십일월 오 주에 감동 콘서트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